금휘궁 오늘의운세 7월 10일 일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부동산운, 매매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급하게 나아가면 갈수록 부작용과 손해가 클 것이다. 여유가 최선인 일진이다. 갈 길이 바쁘다고 하여 급히 앞뒤 없이 서둘다 보면 낭패를 당할 수 있는 일진이다. 무거운 짐을 지고 먼 길을 떠나는 형상이니 몸은 고생스럽고 집은 멀어지니 심신이 고달프다. 답답하고 짜증이 나도 자신의 일은 자신이 처리해야 하니 힘을 내야 하겠다. 소띠운세. 재물은 생기고 문서운 관계 또한 뜻한 대로 해결되니 가정운도 화목이 따른다. 대인관계의 갈등에서 벗어나기는 다소 힘겨운 상태이다. 순리적으로 풀어나갈 때 안정이 따른다. 어려운 일을 해놓고도 공치사를 못 듣는다. 남의 일에 관여치 말고 분수를 지켜 자신의 일에 충실하라. 진실한 자세로 성의껏 일을 처리하면 반드시 일을 성취시킬 수 있다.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걱정만 하면서 한탄만 한다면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 당장은 힘들고 고통스럽겠다. 일이 조금 늦어져도 실망할 필요가 없다. 두 배의 기쁨으로 기다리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한탄을 하던 일이 이제부터 호운을 몰고 오는 바람을 맞아 순조롭게 풀리는 좋은 형국이다. 보험이나 적금을 들어 대비하라. 미리 재물을 분산 배치하는 것이 현명한 행동이다. 토끼띠운세. 새로운 희망으로 가득 차 있는 만큼 계획을 세밀하게 세워서 진행에 정성을 아끼지 말라. 물질의 순환은 그런대로 순탄할 수 있나 건강 상태가 전반적으로 좋지 못해 힘든 날이 되겠다. 나중에 화가 되어 돌아올까 두렵다. 사업에 힘이 되는 일진으로 변동을 하려면 속히 꾀하라.
자칫 사랑을 받는 일에만 만족하여 진정 자신이 필요한 사람을 선택하는데 소홀할 수가 있다. 용띠운세. 자중함이 이로울 때이다. 뜻은 하나이니 승자가 되려면 침묵이 최선의 무기가 된다. 판단을 확고하게 하고 여유 있게 매사에 대처하라. 실질적인 면을 앞세우도록 하라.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지 못하니 심리적인 갈등도 따른다. 원활히 추진할 수 있는 원동력을 갖추도록 하라. 남다른 기획력이 인정을 받으니 승진운 따른다. 윗사람이 이끌어주니 금상첨화이다. 뱀띠운세. 평생 동안 세상을 살아가는데 자신이 필요한 사람은 한 사람뿐이라는 사실을 명심하라. 좀 더 이지적이고 성실한 자세로 품위를 지키지 않으면 고통에 휘말려 어려움이 따를 것이다. 어제의 약속을 늦추고 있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전진하여 이를 성사시켜야 한다. 매사 심사숙고해서 처리해 나간다면 침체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새 희망이 도래할 것이다. 말띠운세. 중용을 지켜 원만함을 지켜나가라. 오후에는 일이 제대로 풀려나갈 것이니 여유를 갖도록 하라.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는 동시에 매사의 순리를 택하면 빠른 발전을 도모한다. 명분보다는 실리를 추구하라. 결정적인 순간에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다. 변덕은 금물이다. 자중자애함이 현명한 처세이다. 변화나 변동의 때를 맞아 추진하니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결과가 예측된다. 양띠운세. 오늘은 내 것 내 것 없이 지내오던 친구가 오늘따라 자기 것을 챙기니 친분이 무너질 수 있다. 사업운은 새로운 변화를 꾀하나 실속 없는 결과로 마음이 상할 일진이 되겠다. 용두사미 격으로 끝날 수 있으니 꾸준하게 추진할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한 하루가 되겠다. 소망하는 일을 보면 맑은 하늘에 먹구름이 몰려오는 형상이니 뜻한 바를 이루기는 어렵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금전 문제가 호전되며 어렵고 복잡한 문제는 결정적인 단계에서 쉽게 매듭이 풀릴 수 있다. 활동적인 분야에서 크게 뜻을 이룬다. 아울러 폭넓은 인간관계로 재물과 명예운은 형통된다. 신의를 지키고 자중하라.
자신을 돌아보고 덕을 쌓아 나갈 때 주위로부터 도움을 받는다. 능력 밖에 일을 하려다가는 백전백패하게 된다. 마음 뚫 곳이 없으니 뜬구름과 같다. 닭띠운세. 오늘은 데이트를 해도 사랑과는 거리가 멀어질 뿐이니 며칠 뒤로 미루어야 하겠다. 소원하는 일은 그동안 덕을 베풀었던 사람마저 등을 돌리니 마음이 쓸쓸하고 결과는 없을 상이다. 금전 거래는 불길한 기운이 있으니 3에서 4일 뒤로 미루고 철저한 점검을 한 뒤 추진하라. 혼자 힘으로는 역부족인 상태이나 이성의 도움을 얻는다면 해결 방도를 찾을 수도 있겠다. 개띠운세. 마음을 가볍게 하고 참고 노력하면 집안이 화목하고 심신의 안정도 찾아든다. 의견 대립은 절대 피하라. 여유 있는 자세로 타인과의 마찰을 피함이 현명한 처세이다. 착실하게 발전해 나가니 수확은 알차다. 중상모략과 방해가 따르나 너무 의식하지 말라. 변화적인 측면에서 갈등이 있겠으나 선배 도움으로 일의 활력이 넘치게 된다. 돼지띠운세. 애정 우는 방해물이 나타나면서 나도 모르게 서로 사이가 멀어지게 될 것 같다. 섭섭한 마음을 누르고 자신의 본분을 찾아 지켜나가야 한다. 오후에는 성취할 수 있을 것이다. 기대 이상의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진행해 보는 것이 후회하지는 않을 것이다. 자신도 모르게 적을 만드는 실수를 범하게 되니 여유를 갖고 행동한다면 더욱 길할 것이다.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2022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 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